시가서의 두 번째 책인 잠언은 우리에게 지혜롭게 사는 법을 가르쳐주는 지혜서입니다. 솔로몬이 쓴 세 권의 지혜서는 연대순으로 청년기의 아가서를, 중년기의 잠언을, 노년기의 전도서를 썼다고 이야기합니다. 잠언서에 담긴 915개의 잠언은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잠언은 율법적인 규범을 담고 있는 규범적 지혜이기도 하고 그대로 순종해서 살아야 하는 실천적 지혜이기도 합니다. 잠언의 목적은 1장 초반에 분명하게 정의합니다. 잠언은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의롭게, 공평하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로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해 기록되었습니다. 잠언은 짧은 경구 안에 신앙과 인생에 대한 많은 실용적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이것은 현자의 가르침을 담은 중동의 지혜 문학과 유사한 형식입니다. 물론 이것이 고대 중동의 문학적 토양 위에서 나온 것이라 할지라도 잠언은 단순히 속담 모음집이나 윤리와 도덕의 지침서가 아닙니다. 잠언은 당시의 문화적 옷을 입고 지혜 문학의 형태로 기록되었지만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잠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역설한다는 점에서 고대 중동의 지혜 문학과는 차별성을 갖습니다. 결국 잠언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바로 알도록 기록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시편이 우리가 하나님과 깊이 있게 교제하게 한다면 잠언은 우리가 세상에서 지혜와 분별력을 가지고 올바른 삶을 살도록 도와줍니다. 잠언은 주의 자녀들이 세상 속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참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잠언의 교훈들은 절대적이고 불변하는 진리를 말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이 기록은 당시 상황에서 적용되던 상대적 진리입니다. 잠언은 우리의 삶에 대한 일반적인 원리를 말하는 것이지 세분화된 약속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것들을 통해 우리의 생각을 지도하시지만 우리는 그것을 점괘가 들어있는 복주머니로 만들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잠언 중에 그 어떤 한 가지가 온전한 진리를 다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책 전체 내용에 비추어서 해석해야 합니다. 겉으로 본다면 잠언의 교훈은 모호하거나 서로 대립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라는 경고는 하나님의 자녀 모두에게 주는 잠언이지만 내가 누운즉 내 잠이 달 것이다 라는 말씀은 지혜와 근신에 너무 연연하는 사람들에게 하는 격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잠언을 해석할 때 누구를 향하여 말하는 것인지 그 대상을 잘 관찰하고 해석해야 합니다. 잠언은 비교하는 표현이 많이 등장합니다. 부지런함과 게으름, 정직함과 부정직함, 계획을 세워하는 일과 성급히 내린 결단, 공평한 처분과 착취하는 것, 조언을 구함과 자만 등 많은 교훈의 표현이 등장합니다.
그 중에 우리에게 지혜로운 말하기를 가장 많이 언급하며 일과 상관관계에 있는 돈에 대한 교훈도 많이 담겨 있습니다. 잠언은 크게 4개의 단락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에서는 서론이자 지혜의 가치에 대해서 다루면서 지혜의 목적이 무엇이고 의인화된 지혜를 소개합니다. 두 번째 단락에서는 본격적으로 지혜의 적용에 대한 교훈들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 상황 가운데 경건한 삶이 무엇인지, 어떠한 인간관계를 맺어야 하는지를 의인과 악인의 삶을 대조하면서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세 번째 단락은 아굴의 잠언이고 네 번째 단락은 르우엘 왕의 모친의 교훈입니다. 하지만 세 번째와 네 번째 단락에 대한 정확한 배경은 부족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지혜를 인격화한 현숙한 여인에 대해서 기록하며 잠언은 마칩니다. 우리는 잠언을 읽을 때 인격화된 하나님의 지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지혜를 인격화한 것에서 끝나지 않고 실제 인격이신 지혜, 즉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말씀입니다. 결국 모든 지혜는 주님께로부터 나오고 주님께로 수렴되기 때문입니다. 잠언을 통해 우리의 삶을 통찰하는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고 지혜로운 삶을 살아내시길 바랍니다.